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아주 잘 들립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명령만 있죠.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나 좋아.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좋아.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붙어볼까요,
목표 위치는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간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